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여기서는 안혼, 다시 말하면 눈이 흐려진다 하는 제목의 시를 소개할까 합니다. 이 시는 김삿갓이 자신의 눈이 흐려졌는지 혹은 눈이 흐렸는 어떠한 그 노인을 보고 지었는지는 확실하지 않지만은, 확실한 거는 나이 많아서 눈이 흐려진 노인을 상대로 지었는 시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한 맺힌 한 세상을 호탕하게 웃으며 살아간 김삿갓의 삶을 그의 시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합니다. 전해오던 그 어른의 작품을 집대성하여 나는 책으로도 발간하였는데, 여기서는 직접 한번 강설해 볼까 합니다. 나이가 많아지니 눈도 흐려집니다. 눈만 흐려지는 것이 아니라 귀도 어두워지고 머리도 하얘져서 머리도 빠지고 허리도 굽고 근육에 힘도 없고 목소리도 점점 가늘어집니다. 내가 올해 나이가 91살입니다. 꼭 이런 현상이 이 시를 보니까 나를 두고 하는 말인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눈이 흐려도 안경을 끼고 귀가 어두우면 보청기를 쓰는 그런 재주도 있지만은 옛날에 그런 일이 없었을 때는 정말 노인들이 답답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눈이 흐려지니 바늘에 실을 낄 수도 없고 밤에는 등불을 가지건 돋워도 이 논나라 노자입니다. 논나라 노자에 고기 어자가 없는 듯이 보이며 비가 개인 뒤에도 하늘이 뿌여서 계속 비가 내리는 듯 보입니다. 길가에 갈 때 소년들이 인사를 해도 그 얼굴이 잘 보이지 않아 너는 누구냐 하고 묻기도 하고, 옷에 이가 기도 움직여야 보입니다. 지금은 거의 옷에 이를 볼 수가 없습니다. 세제가 좋아서 자주 세탁을 하고 하니까 없습니다만은, 내가 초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햇빛에 앉아 있으면 옷에서 이가 기나올 뿐만 아니라 머리에서도 친구 머리에 이가 숭숭 기는 것도 보이고 했습니다. 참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특히 가엾은 것은 낚시터에서 찌가 보이지 않아서 밑간만 따먹히는 일, 참 노인이 되면 서럽습니다. 그래서 차를 타도 경로석도 있고 경로 우대하는 말도 있는데 그것도 지금은 자꾸 흐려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시가 어떤 시인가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합니다. 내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향일관사 사변삭이라 조등대한 노무어하고 춘전백수 화무순이라 제후청천 우유여하니라. 이 또 네 줄이 뒤에 더 있습니다. 여기 한 장에 쓰면 너무 글씨가 작아서 보기 힘들 것 같아서 두 페이지로 늘려서 썼습니다. 그러면 해설을 해봅니다. 향일관사 향일관침 사변삭이라. 향은 향할 향자입니다. 이건 날일자입니다. 눈이 어두우니까 그저 밝은 해 있는 쪽으로 향해서, 요거는 뚫을 관자고 요거는 바늘침자입니다. 그러니까 바늘에 실을 끼기 위해서 해 있는 쪽을 향해 가지고 이렇게 대하니 사변삭이라. 요거는 실사자고 이거는 변할 변자고, 삭자는 동아줄 삭자입니다. 밧줄, 큰 밧줄입니다. 바늘에 실을 끼려고 실을 끼려고 바늘을 가지고 해를 향해서 보니 실이 동아줄만큼 크게 보인다. 그래서 바늘을 낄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정리하면은 해를 향해 바늘을 끼도 실이 밧줄같이 크게 보이고, 그 다음에는 조등대안 노무어라. 조는 도둘 도자입니다. 호롱불을 켤 때 심지를 이렇게 돋구어야 불이 밝습니다. 그런데 불을 보통 낮추어 놓는데 기름 아끼려고. 그래서 눈이 어두우니까 등불을 가지건 돋우고, 대안, 대는 대할 대자고 요거는 책상 안자입니다. 등불에 심지를 돋우고 책상을 대한다 이렇게 하는 거는 책상 위에 있는 책을 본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 하니 눈이 어두워서 이건 논나라 노자입니다. 고기어 변에 고기어 밑에 날일자가 있는 논나라 노자를 봐도 눈이 흐르니까 위에 있는 고기어자가 없는 듯이 보인다. 무어라. 고기가 없는 듯이 보인다. 고기가 없는 게 아니라 고기업자가 없는 듯이 보인다. 그런 말입니다. 등불 심지를 돋구어 책을 봐도 노자 속에 고기어자가 없네. 네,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춘전백수 화무수하니라. 춘전이란 말은 봄이 오기 전이란 말입니다. 이거는 봄천자고 이건 앞전자입니다. 봄도 오기 전에 백수란 말은, 흰 나무란 말은 아직도 잎이 피지 않아 있는 마른 나무를 뜻합니다. 봄이 오기 전에 꽃이 피기 전에, 잎이 피기 전에 있는 마른 나무를 봐도 눈이 어두워서 거기에 꽃이 무수히 피는 듯이 보인다. 화무수라. 이거는 꽃화자고 무수 없을 무자고 이거는 숫자 수입니다. 샘 숫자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봄도 오기 전 마른 나무에 흰 꽃이 무수히 핀 듯하네. 그 다음에는 제후청천 우유여라. 제는 개일 제자입니다. 뭐가 비가 개인다는 뜻입니다. 비가 개인 뒤, 요거는 뒤 후자고요. 청천은 푸른 하늘입니다. 비가 개인 뒤 푸른 하늘에, 비가 개있으니까 하늘이 푸르면 됐는데 눈이 어두워서 우유여라. 비가 아직도, 이건 나머지 유자입니다. 아직도 비가 나머지 있다. 즉 아직도 비가 오는 듯이 보인다. 그 뜻입니다. 이 시는 여러분 노인이 돼 보세요. 내 나이가 돼 봐야 이 말의 진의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비 개어 맑은 하늘인데도 아직 비 내리는 듯 흐리하게 보이네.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다음도 읽어봅니다. 음로소연 운수모라. 음로소연, 길가에서 읍을 하는 소연. 읍이라 하는 것은 손을 앞으로 두 손을 공손히 맞대고 절하는 것을 읍이라 합니다. 길가에서 만나는 소년이 읍을 해도 운수모라. 운은 말한 운입니다. 수는 그 누구란 말이고 모모도 그 누구라는 뜻입니다. 소년이 절을 해도 얼굴이 보이지 않아서 그 너 누구더라, 이게 흔히 하는 <laughs> 말입니다. 길에서 절하는 소년을 보고 누구더라 하고 말하고, 그 다음에는 탐리노슬 동지량이라. 탐은 탐구한다, 찾는다는 뜻입니다. 은은 옷이라는 뜻이고요. 노슬이란 말은 늙은 이란 말입니다. 요새는 이가 보이지 않지만은 옛날에는 참 이 때문에 아주 곤란했습니다. 그런데 옷에 있는 늙은 이를 잡으려고 찾는데도 이가 가만히 있으면 안 보인다 이 말입니다. 동지량이라, 움직여야 비로소 알고 허허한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옷에서 찾는 늙은 이는 움직여야 알 수 있네.
가련남포 수간처라. 더욱더 가련한 거는, 가련은 불쌍하다 이 말입니다. 남포는 남포항 있는 데를 뜻합니다. 지명입니다. 더욱 불쌍한 거는 남포에서 간처는, 간은 요거는 낚시간자입니다. 남포 물가에서 낚시질을 할 때 더욱더 가련한 것은 불견풍파 낭비저라. 불견이라 그러는 거는 안 보인단 말이야. 안 본단 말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이건 볼견자입니다. 보이지 않아, 즉 눈이 어두워서 뭐가 보이지 않느냐 하면 아마 찌가 보이지 않을 겁니다. 풍파 때문에 찌가 보이지 않아 낭비저라. 낭비는 그대로 낭비입니다. 이거는 구데기 저자인데 낚시할 때 구데기는 아마 지렁이나 구데기 밑값입니다. 그래서 풍랑이 보이지 않아 밑값만 낭비하네. 즉 풍란을 보지 못해 헛되이 낚싯밥만 허비하네. 그 남포에서 낚시질 할 때 참 가련한 거는 풍파 바람 때문에 찌가 보이지 않아 그 밑값만 낭비한다. 노년이 되어보면 이와 같이 참 모든 일이 한 가지도 되는 것이 없습니다. 동작도 둔하고 펀펀한 길을 가다가도 엎어지기 마련이고, 특히 나는 시골에 사니까 모르지만은 서울의 전철이라도 타면은 조금만 움직이도 넘어질 듯하니 이 시를 보는 청년들은 노인들한테 자리라도 양보하는 것이 좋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전체를 달아서 해석을 해봅니다. 해를 향해 바늘을 꿰도 실이 밧줄같이 굵게 보이고, 등불 심지 동꾸어 책을 봐도 눈이 어두워 노자 속에 고기 어자가 없는 듯이 보이네. 봄도 오기 전 마른 나무에 흰 꽃이 무수히 핀 듯 보이고, 비개어 맑은 하늘인데도 아직 비 내리는 듯 흐리하게 보이네. 길에서 절하는 소년을 보고 누구더라 말하고, 옷에서 찾는 늙은 이는 움직여야 알 수 있네. 너무나 불쌍하다. 남포 낚시처에 들인 낚시터에서 풍란을 보지 못해 헛되이 낚시법만 허비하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김삿갓 시의 눈이 흐리네 하는 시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이런 사진은 사진작가 달래강이 보내줬습니다. 이 김삿갓 시에는 사진을 많이 안 썼지만은 다른 내 모든 작품에 쓰는 사진은 달래강 제공입니다.